아름다워지고 싶은 것은 모든 여성의 본능. 아름다워지고 싶어하는 여성들을 더더욱 아름답게 만드는 회사, 한국콜마. 화장품 연구개발의 선두주자인 한국콜마는 고객 최우선의 경영 철학을 바탕으로 세계 최고의 화장품 및 의약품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전 세계 고객에게 건강한 아름다움을 선사하는 기업 한국콜마. 한국콜마는 항상 고객 여러분 곁에 있습니다. 서울시 강남구 삼성동에 위치한 한국콜마. 한국콜마는 세계 9개국의 글로벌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있는 콜마그룹 가운데 일본 콜마와 합작으로 지난 1990년 설립되었습니다. 화장품 연구개발 및 제조 전문 기업으로 신기술과 신제품 개발에 박차를 가해온 한국콜마는 ISO 9001 인증, CGMP 및 KGMP 적합업체 선정을 바탕으로 지난 10여 년간 해외 시장 개척에도 끊임없는 노력을 계속해왔습니다. 전문화된 연구소와 제품 생산 라인을 갖춘 한국콜마. 한국콜마의 충남 전이공장, 전동공장, 중앙연구소, 제약공장, 생명공학연구소에서는 기존의 OEM에서 한 단계 발전한 ODM 자체 개발 주문 생산 방식으로 최고의 품질을 자랑하는 화장품과 기능성 화장품, 의약품과 의약외품 등의 제품으로 전 세계 고객에게 다가서고 있습니다.
ODM은 우리가 스스로 자체에서 개발한 기술로서 제품을 개발하여 생산하여 고객에게 공급하는 어떤 그런 방식을 ODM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 ODM을 하자면 우선은 이제 자체 기술 개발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능력이 있어야 합니다. 저희들은 지금 한 50여 명 이상 되는 그 연구진으로서 구성되는 그 자체 연구소를 통하여 그런 기술을 개발하여 고객들에게 서비스할 수 있기 때문에 ODM이 가능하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정도경영, 기술경영, 가치경영의 기치 아래 지난 1990년 5월 설립된 한국콜마. 이후 한국콜마는 1991년 KGMP에 준하는 전이공장 설립을 시작으로 1994년엔 우수 화장품 제조 및 품질관리 기준 CGMP 적합업체로 선정되었으며 1998년 수출유망 중소기업 선정, 2000년 벤처기업 대상 대통령 표창을 수상하는 영광을 안았습니다. 또한 한국콜마는 2001년 ISO 9001 인증 획득, 2002년 증권거래소 상장 및 국내 화장품 업체 최초로 KGMP 적합업체 승인을 획득, 의약품을 생산 판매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세계 최고를 지향하는 연구개발 중심의 ODM 회사로서 매년 6% 이상의 연구개발비를 투자하고 있으며 고객 중심의 연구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신기술, 신소재를 자체 개발과 콜마 네트워크를 통해 가지고 누구보다 빨리 개발하여 기술 경쟁력을 키우고 있고, 국내 유수의 대학과 연구소 간의 컨소시엄을, 산학연 컨소시엄을 형성하여 나노테크놀로지, 바이오테크놀로지를 통한 화장품, 의약품 개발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한국콜마는 OEM을 화장품 시장에 정착시키고 화장품 ODM이라는 시스템을 업계에 처음으로 도입했습니다. 기존의 주문자 상품 부착 방식인 OEM에서 한 단계 진보된 형태의 ODM은 독자적인 기술 개발을 바탕으로 상품 기획에서 제품 생산, 품질 관리 및 출하에 이르기까지 전 과정에 대한 토탈 서비스를 실현하는 자체 개발 주문 생산 방식입니다. 이렇게 한국콜마가 ODM을 성공적으로 실현할 수 있었던 데에는 글로벌 네트워크 시스템을 갖춘 피부과학연구소의 활약이 있었습니다. 한국콜마는 연구개발에 대한 투자가 곧 경쟁력이라는 기업 철학에 따라 매년 6% 이상을 연구개발비에 투자하고 있으며 국제적 기술과 정보의 공유를 위해 선진 9개국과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뛰어난 자체 기술 개발 능력을 갖춘 한국콜마는 퓨전 테크놀로지의 결정체로 우수한 사용감과 탁월한 효능 효과를 갖춘 연고류 크림류 등의 의약품은 물론 치약, 가글제 등 의약외품까지 다양한 제품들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또한 해외 진출에도 박차를 가해 기술 이전, 원료, 벌크, 용기, 완제품 등 다양한 수출 품목을 개발하여 전 세계로 그 사업 영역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한국콜마는 이에 만족하지 않고 화장품과 제약의 우수한 기술을 결합하여 보다 발전된 기술적인 시너지 효과를 극대화시켰습니다. 의약품과 화장품의 우수 결합인 퓨전 테크놀로지 제약 사업을 실현시킨다는 기치 아래 의약품과 의약외품 생산에 뛰어들어 KGMP 기준에 맞는 우수 의약품 생산 설비와 철저한 품질관리 시스템을 갖췄습니다. 2002년 10월부터 본격적인 가동에 들어간 제약 공장에서는 연고류는 물론 외용액 그리고 내용액제까지 생산할 수 있는 최고의 시스템을 갖추었습니다. 이를 위해 한국콜마는 생명과학연구소를 별도로 설치해 피부에 특화된 기술로 피부과학을 실현하는 의약품 ODM, OEM 전문 기업으로 발돋움하기 위한 노력에 더더욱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우리 화장품 중심으로 개발해왔습니다만 앞으로는 화장품, 또 의약품, 또 기능성 식품 등 연관 산업 쪽으로 확대 발전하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화장품이 갖고 있는 어떤 독특한 기술을 제약 쪽에 접목을 시키고 또 제약이 갖고 있는 어떤 그런 기술을 화장품 쪽에 접목시켜서 서로 간의 어떤 그 기술을 퓨전시킴으로써 퓨전 테크놀로지를 만들음으로써 새로운 차원의 제품 개발을 할 수 있을 걸로 확신하기 때문에 그쪽 방향으로 이제 점점 더 사업을 확대 발전시켜 나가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창조성, 합리성, 적극성, 자주성을 그 주요 정신으로 하여 인류의 아름다움을 실현하고자 하는 화장품 업계 초일류 기업 한국콜마. 세계로 나가는 기업 한국콜마. 한국콜마는 고객의 신뢰를 바탕으로 앞으로도 세계적인 초일류 기업이 되고자 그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